결혼을 이제 결정을 하고 집을 합쳤어요.
네.
일단 어때요? 좀 성급한가요? 아닌가요?
저는 성급하다고 생각해요.
아니 근데 이게 뭐 어떻게 만났는지 모르겠지만 100일 만에 결혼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.
제 사촌 여동생이 저랑 동갑인데요. 직업군인인 남자친구랑 3개월 만에 결혼했으면 애가 셋이에요. 너무 잘 살아요. 너무 잘 살아.
신혼생활을 연애처럼 지내는 거죠. 그냥 계속 연애하는 기분으로 사는 거예요.
좋겠다.
근데 무조건 오래 사귀었다고 그 사람 다 할 것 같다?
그죠?
그렇지 않아요.
절대 아니에요. 맞아요.
네.
그럼.
예, 아닌데 그 100일은 성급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100일은 어떤 사람의 그 내면에 감춰진 뭔가 이렇게 큰 문제점을 발견하기에 쉽지 않은 기간이기 때문에 100일 만에 결혼했어도 잘 지낼 수 있어요.
맞아요.
정말 끝까지 행복할 수 있어. 근데 그건 그 사람 운이 좋았던 거라고 생각해요.
나도 그렇게 생각해.
맞아요. 사랑, 연애 중에 저는 가장 그 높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는 운이라고 생각해요.
아, 타이밍,
왜냐하면 그
운과 타이밍.
타이밍.
사람을, 이 좋은 사람을 내가 만나게 해주는 나의 그 운, 이게 서로 그런 것들이 잘 맞아야 정말 좋은 짝을 만나서 오래오래 사는
음.
맞아요.
거고.
음.
근데 각자 진짜 약간 이 사람하고는 결혼할 수 있겠다, 하고 싶다 이런 느낌이 올 때가 있지 않아요?
음.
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아.
대다수는 아니겠지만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의하면 그냥 첫 만남에 결혼 상대자
종이 울리나? 아, 진짜?
나는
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
내가 만났던 모든 남자하고 난 다 결혼할 줄 알았어.
아, 진짜요?
나는 되게 신기한 게 이 남자랑 만나서 결혼을 생각하지 못하면 연애가 시작이 안 되더라고.
내가 보니까 한혜진 씨가 우리가 그동안 TV로만 보고 내가 잘 모를 때는 굉장히
어.
아, 시끄러워요.
들어봐요. 좋은 얘기니까.
아, 필요 없어요. 좋은 얘기.
굉장히 시크하고 또 도도하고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내가 보니까 이 사람이 정말 순정파야.
도도하고
순정파야. 자기가 정말로 좋아서 만나는 사람한테는 올인을 하는 사람이야, 이 사람은. 그러니까 장난 없이
장난으로 만날 수 없는 사람.
그럼 나 한혜진 멋있어.
매번 올인한다는 거야. 이름을 그러면 한순정으로 하자. 한순.